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라. 그러므로 나는 율법 가운데 율법에 죽었다. 바울은 한 차원 높은 깊이 있는 말씀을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좀 깊이 있는 말씀이에요. 이 믿음의 경지에 있는 사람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다시 설명을 합니다. 이 말씀은요. 이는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으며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의 규범이 율법인 것 같지만, 자, 하나님의 공의의 규범이 율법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율법보다 더 우월합니다. 요거 좀 제가 페이스북에 이거 그대로 올렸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규범이 율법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율법보다 더 우월합니다. 위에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율법은 하나님의 공의를, 공의에 대한 부분 중, 공의에 대한 부분 중 아주 일부분으로 사랑해 주는 규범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사람에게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면서 이 땅에서 자기 중심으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율법은, 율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율법 앞에 사망 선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율법 아래서 하나님의 그 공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이걸 여러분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죠? <laughs> 우리는 율법 아래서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말 그대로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데 하나님 앞에 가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런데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데 이걸 지워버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 있다는 말입니까? 인간 편에서는 답이 없어요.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답이 없어요. 이건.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엄청난 사랑의 은혜 가운, 은혜가 새로운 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의 은혜가 새로운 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새로운 길은 믿음의 길입니다. 믿음의 길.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반역한 우리의 죄가 율법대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와 있는 잘 아셔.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 암기하고 있는 말씀이죠. 설명 계속됩니다. 왜냐하면 만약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았다면, 만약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았다면, 죽었는데 살았다면, 우리가 율법 앞에 죽었다면 이제 더 이상 우리 자신의 삶이 없습니다. 죽었는데 무슨 내 자신의 삶이 있겠어요? 없지요. 주님이 온통 하나님의 뜻으로 살았던 것과 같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우리 자신의 뜻이나 목적 그리고 자신의 의미와 가치로 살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죽었으니까. 우리는 주님의 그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듭난 사람입니다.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냥 죽었던 그 사람이 살아난 게 아니고 죽었던 옛사람이 살아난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다시 살았다는 것은 예수 생명으로 사, 살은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삶을 뭐라 그래요? 첫째 부활에 동참했다라고 표현해요. 동참했다. 계시록이 나와 있어요. 이십일 장인가요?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인가 뭐. 여기 아빠 앞에 내가 설명했죠. 동참.
안, 안 했나? 아, 했어요, 했어. 설명했어요. <laughs> 설명했습니다. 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듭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과거의 모습을 얻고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는 외적으로 변화된 것이 아닌 것을 외적으로 변화, 아, 변한 것이, 변한 것이 없는 것 같지만, 이는 외적으로 변한 것이 없는 것 같지만 내적으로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옛사람은 육신이 원하는 그 삶을 살았다면 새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육체를 사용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새롭게 거듭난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쓸까요? 여기다가. 이것이 계시록에 나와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로 알고 있는데 에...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아닌가요? 이십 장 육 절인가? 구, 아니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아, 어디냐. 아, 이십일 장이 아니고 이십 장 육 절이네요. 이십 장 육 절. 이십 장 육 절입니다. 이십일 장이 아니고 이십 장 육 절.
첫째 부활에 동참한 사람요. 그로 바울이 이와 같은 것에 대해 말하기를 이제 자신의 모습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살기 위한 위해 살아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삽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요. 나는 그리스도에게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다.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율법 아래서 죽었다고 말합니다. 율법 아래 죽었어요. 율법 아래 죽었다는 것은 율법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자신은 죽어야 할 존재예요. 그러니까 죽었어요. 어떻게 죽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믿음으로 죽었어요. 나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 죽음의 형태는 자신의 육신이 직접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를 통해 죽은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자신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가 죽을 때 자신도 죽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죠. 나와 여러분도 똑같아요. 이거 고백해야 돼요. 내가 이 그 십자가에 죽지 않았잖아요. 그 믿음 구원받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새 생명이 될 수가 없어요. 계속 내 안에서 내가 있는데 어떻게 죽, 뭐 되겠어요? 우리는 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때문에 대속의 죽임을 당했다는 것을 바울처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가 내 죄를 대속한 것이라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보혈로 인하여 더 이상 죄인이 아니죠. 나 죽었어요. 그 죄인은 죽었어요. 옛사람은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새 생명으로 사-, 부활했어요. 거듭났어요. 근데 새 생명으로 거듭난 그 생명에게 무슨 죄가 있겠어요? 죄 없어요. 예수 생명으로 샀는데, 하나님 뜻으로 살아났는데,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사람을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쳐주셔요. 칭해 주셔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자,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죠? 인간 편에서는 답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 답을 만들어서 작정하시, 아니, 작정하시고 그 경륜을 이루셨어요. 이는 아, 완성하셨어요. 그러므로 바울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자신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혔고 예수가 죽을 때 자신도 죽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때문에 대속의 죽임을 당했다는 그것을 바울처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가 내 죄를 대속한 것이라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보혈로 인하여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자유, 자유를 회복한 것입니다. 저, 요, 요 말은 하나님 앞에 순, 순종할 수 있는 자유, 의지를 회복하게 되었다. 이 말은 제 말이 아니고요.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인간에게 준 자유의지는 어떤 자유의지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자유의지를 준 거라고. 그러므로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 우리의 본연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고백은, 바울의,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은 자신의 뜻을 따라 자신의 의지를 완성하기 위해 살았던 과거와는 아주 대조적인 모습이죠. 이제 과거 바울의 육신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는 바울 자신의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가 해결했다는 그것을 바울이 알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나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는 갈라디아 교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증거한 그리스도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 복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구 절 내용은요. 그러므로 나는 율법 가운데 율법에, 법, 율법에 죽었다. 왜냐하면 만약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았다면 나는 그리스도에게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다.
죄로 인한 우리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 보혈이 내 죄 문제임을 믿는 사람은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새롭게 태어납니다. 곧 그리스도의 부활과 같이 새 생명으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모습은 큰 변화가 없을지 모르지만 삶의 패러다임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완전히 바뀌어요. 가치 중심이고 의미의 중심이 바뀌어버려요. 거듭난 사람은 육체를 위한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거짓에서 진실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육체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용했지만 육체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 그 마음을 따라 그 마음을 사용했지만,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 마음에 그 마음의 뜻을 사용했지만 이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사용하는 육체가 되었습니다. 완전 바뀌죠. 육체가 마음을 사용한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육체를 사용하게 되니까 정상화된 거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